언니들 안녕하세요. 하진입니다. 찬바람이 슬슬 불면서 여러분들 얼굴 주름 걱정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얼굴에 주름이 자글자글 보이는 데다가 눈밑이 꺼지고 제가 지금 아팠어요. 눈이 지금 캥하잖아요. 이러면 주름이 더 잘 보여요. 이럴 때 저희가 옛날 같으면 손으로 꼬집고 누르고 밀고 막 별짓을 다 하잖아요. 시대가 달라졌어요. 라이브에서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고 우리 구독자분 중에서는 벌써 이미 주름 개선에 도움을 너무 많이 받아서 3개째 쓰신다고 하고, 트로트 가수 송가인님이 유튜브에서 아이밴딩 샷을 쓰는 거를 보여드리고 나서 또 치솟고 있어서 지금 핫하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요물이다. 정말 신기하다. 어우, 매일 쓴다. 막 이렇게들 얘기하셨잖아요. EMS라는 미세전류 디바이스가 충전하지 않고도 쓸 수 있게 이렇게 있고요. 얘는 뭔지 아세요, 언니들? 뜨겁고 핫한 연어 성분인 PDRN이라는 크림이 미세전류가 통하는 디바이스랑 합쳐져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그러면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 이렇게 그냥 섬세한 곳, 눈가, 고양이 주름 이런 곳, 이런 곳을 전용으로 쓰는 마사지기 크림이에요. 선물 받아서 써보신 분들은 이미 아시지만 EMS로 눈가, 눈밑 이런 곳 마사지를 하는 거예요. 이 마사지를 해보시면 손으로 우리가 관리했던 거랑은 정말 차원이 다르고 느낌도 다르고 개선 효과도 다르다는 걸 언니들이 아마 이미 파악하셨을 거예요. 있는 이 디바이스 기기가 초미세 전류가 1분당 1000회씩 미세하게 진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눈가를 그냥 싹 마사지를 해주는데 꺼지고 처진 이 눈 밑에 탄성 밴드를 쫙 당겨주는 느낌. 써봐야 그걸 알 수 있거든요. 저는 6월부터 쭉 쓰기 시작했잖아요. 눈 밑 부분에 눈가 주름, 그 다음에 처짐 방지 이런 곳에 쓰면서 피부가 좀 더 빵빵하게 탄력을 올려주고, 영상 보시는 분들이 피부가 저보고 더 젊어졌다, 하진님 피부가 얼굴이 더 작아진 것 같고 주름도 많이 눈에 안 띄고 피부가 정말 좋아졌는데 젊어 보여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눈가 주름만 깔끔하게 우리가 관리해서 정리가 되잖아요. 정말 20살은 어려 보여요. 제 얼굴만 봐도 언니들이 과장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이 들 거예요. 셀린샷에 정말 열광 안 할 수가 없는 게 말도 안 되는 구성을 공구 특가로 또 주셨어요. 언니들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말도 안 되는 미친 특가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플라토닉 샷을 저희가 구매를 하면서 선물로 이 아이밴딩 샷을 하나씩 우리가 받았잖아요. 이거 리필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이번 특가 놓치지 마시고 주목주목 주목해 주시고요. 아이밴딩 샷을 간단하게 원리를 설명해 드리면, 여기 뒤에 이제 요 튜브 있잖아요. 여기에 들어있는 이 크림은 PDRN이라는 고순도 연어 성분인 PDRN인데, 안티에이징 노화 관리하면 무조건 PDRN이에요. 요즘 뜨겁게 떠오르고 있는 게 바로 이 성분이거든요. 다른 화장품 성분들이 오래된 건물을 좀 유지 보수하는 느낌이라고 하면, PDRN 같은 경우는 오래된 건물 자체를 재건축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도 아이크림을 진짜 다양하게 많이 써본 케이스잖아요. 언니들도 마찬가지지만 그냥 느낌 자체가 확실히 전혀 다르다는 걸 내가 느끼고 개선의 효과를 제가 바로 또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쓰면서 계속 이 효과를 보다 보니까 매일 밤마다 하루도 안 빼고 매일매일 쓰게 되는 게 지금 아이밴딩 샷이거든요. 그냥 왜 그러냐면 이 눈가 이런 주름 사이사이 제가 이 눈 밑이 주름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일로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거를 쓰면서 이 쏟아지는 이 상황들을 그냥 땡땡하게 잡아주는 거예요. 탄력감을 그냥 확 올려줘요. 피부가 일단 탱탱해져요. 그냥 그 사이사이를 탄력을 주는 거예요. 땅땅하게 늘어지지 않게 이렇게 탄력을 주는 거예요. 진동의 효과가 분당 1000번씩 진동을 이렇게 하잖아요. 늘어진 이 눈 밑에 탄성 밴드를 그냥 막 싹 운동시켜 주는 거야. 헤드 사이즈가 눈가, 눈밑 이런 좁은 부위 있잖아요. 이런 좁은 부위를 편리하게 관리를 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으니까 쓰는 것 자체가 일단 편리하고요. 인체 적용 실험을 살펴보면요. 2주 사용만으로 눈 밑 고랑 아이백 개선이 13.36%, 눈가주름 관련해서 눈가주름 수가 18%, 눈가주름 길이가 8%, 눈가주름 면적이나 깊이도 3%에서 8%의 개선 효과가 입증돼. 눈가만 쓰는 게 아니라 요 고양이 주름에도 제가 쓰는데 6월 달부터 제가 쓰기 시작을 했잖아요. 하나를 다 쓰고 제가 하나를 또 끼웠는데 이렇게 썼어요. 여기 보시게 되면 미세 전류가 느껴지는 디바이스가 나오는데 피부가 닿으면 이렇게 빨갛게 불이 들어와요. 그러면 튜브를 꾹 누르세요.
그러면 아이크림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요거를 눈 밑에 싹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거는 뭐 문질러도 되긴 하는데 꾹꾹 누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서 이 눈가 쓰기가 너무 좋아. 이렇게 그러면 미세 전류가 분당 1000번씩 진동을 하는 거거든요. 피부를 운동시켜 주면서 피부 탄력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조금 흡수될 때까지는 살짝 문질러줘요. 이렇게 문질러 준 다음에 저는 여기도 이렇게 하고요. 여기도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해주는데, 처음에 크림을 싹 바르고는 살짝 문질러 준 다음에 누르셔도 돼요. 누르면 미세하게 진동이 이렇게 느껴져요. 그리고 피부가 닿으면 이렇게 빨갛게 불이 들어오고 띄면 꺼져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제가 이 눈 밑에 도움을 받았던 게 뭐냐면, 저는 눈 밑이 꺼지는 것 뿐만 아니라 주름이 사이사이 여기까지 광대까지 내려와서 이렇게 하면 여기가 지금도 다 없어지진 않았지만 봐주세요. 이 땡땡함을. 지금 이렇게 하잖아요. 여기가 짜글짜글해요. 그 정도로 처졌었거든요. 눈 밑으로 계속 늘어지는 거예요. 이 늘어지는 거를 운동시켜서 땡땡하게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우리가 아이크림을 썼을 때는 예방 차원, 보호 차원에서 우리가 썼다면 얘는 나의 피부를, 무너진 피부를 재건축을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피부의 그 주름 사이사이를 탱탱하게 딱 잡아줘요. 딱 잡아주니까 쏟아질 일도 없고 뺑뺑해지는 거예요. 그 주름 사이사이가 이렇게. 제가 이거 쓰면서 가장 놀랬던 건 이 고양이 주름이에요. 여기 영상 찍을 때마다 제가 매번 지적을 받고 워낙에 짜글짜글했어요. 언니들도 아시죠? 제 라이브에서 늘 얘기해서 아실 거예요. 이 고양이 주름이 저는 장난이 아니거든요. 유전이에요. 저희는. 구강이 튀어나와서 여기가 정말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닌데, 언니들 고양이 주름 이게 저는 여기를 진짜 뭘 써도 내가 이거는 못 잡았거든요. 뭘 갖다 써도 여기를 잡지를 못했는데 여기가 너무 굵은 선만 남겨놓고 짜글짜글했던 이 부분을 탱탱하게 전부 다 살려놨어요. 네, 진짜 이게 눈에 보이게 개선이 되니까 밤마다 이걸 안 쓸 수가 없어. 그래서 딱 눌러서 저는 제가 쓰는 방법을 살짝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기기를 미세 전류가 나오는 쪽만 이용하는 게 아니라 저는 또 제 방식대로 요거를 이용을 해요. 그래서 먼저는 크림을 살짝 흡수를 시켜줘요. 싹싹싹싹 바르고, 이 고양이 주름이 세상에 그 잔잔잔잔했던 이 주름 사이사이를 탱탱하게 전부 살려놨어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흡수를 시키잖아요. 그러면 이 전류가 나오니까 살짝씩 한 번씩 꾹꾹 눌러서 흡수를 시켜요. 얘를. 이게 요번에 저도 원래 저는 연어 성분의 추출물은 제가 썼었거든요. 주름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그런데 정말 주름에 탁월합니다. 깜짝 놀랐어요. 저는 이렇게 쓰고요. 흡수를 어느 정도 딱 시켜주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이거를 같이 동시에 하면서 밀어줘요. 저는 여기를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미세 전류의 디바이스의 효과를 보면서 연어 성분의 크림을 흡수시키면서 거기다 이 기기로 여기를 운동을 시켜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피부가 탄력이 이중으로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짜글짜글 했었어요. 지금은 굵은 선만 남아있고 여기는 너무 좋아져가지고 봐주세요. 이렇게 안 잡혀요. 여기가. 이렇게 하면 저 말할 때 이렇게 하면 여기가 짜글짜글 했었잖아요. 그런데 봐주세요. 이 굵은 선만 남기고 여기는 이거 봐주세요. 이렇게 여기를 그냥 싹 없앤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밤마다 매일 많이도 안 해. 그냥 이런 식으로 5분 딱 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만 해주는 게 아니야. 또 여기 있잖아요. 여기가 볼록 올라와서 여기가 엄청 뭉쳐 있어요. 그러면 얘를 크림을 요렇게 바른 다음에 꾹꾹꾹꾹 눌러서 흡수를 어느 정도 시켜요. 나머지 2분은 얘를 또 문질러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근육을 다 풀어줘요. 요런 미세한데 얘가 쓰기가 너무너무 좋은 거야. 그냥 요런데 그냥 손 안 대고 그냥 주름 개선하고 이렇게 그냥 뺑뺑하게 얼굴을 다 바꿔줘. 쏟아지는 주름도 잡아주지, 잔주름 있었던 것도 다 잡아줬지. 진짜 기가 막혀요. 요물이에요, 얘가. 너무 이렇게 잘 쓰고 있고, 이런 식으로 여기 눈 밑, 고양이 주름, 뭐 코 밑에 이런 데 다 써도 얘가 충전할 필요가 없어. 1년 가까이를 써요. 그냥 요 튜브만 교체를 해서 딱 갈아 끼우고 쓰시면 되거든요. 크림 하나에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쓴다고 하는데 제가 6월 달에 쓰기 시작하면서 저 두 개째 쓰는데 거의 다 썼잖아요. 그러니까 보통은 한 한 달 반 이 정도 쓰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기기를 1년 이상 쓰는데 이거 너무 필요하잖아요. 크림이 많아야 좋잖아. 계속 갈아 끼우면서 써야 되니까. 세트 구성은 어떻게 돼 있냐면 요렇게 돼 있어요. 세트가 요렇게 한 개가 가잖아요. 요렇게 가면서 저희가 이제 이 기기를 쓰다 보니까 많이 있었으면 좋겠잖아. 리필도 물어보신 분들이 진짜 많잖아요. 우리가 선물로 이미 한 세트를 받았잖아요. 그런데 요번에 특별 말도 안 되는 미친 특가로 저희가 여러분들께 드릴 건데요. 그리고 물론 튜브도 따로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근데 특가로 저희가 요렇게 한 세트가 가면서 크림만 4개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기기 하나에 크림이 5개가 가는 건데 쿠팡은 최저가가 69,000원, 크림만은 쿠팡에서 최저가가 39,000원 하거든요. 저희는 공구 미친 특가 세트로 이렇게 하나 먼저 보내드리면서 튜브 크림이 리필로 4개가 따라가요. 그러면 크림이 5개가 되겠죠. 기기 하나에 이게 얼마냐? 언니들 이 크림 4개만 따로 사도 20만원 상당이거든요. 근데 이 기기까지 가잖아요. 저희가 지난번에 플라토닝 샷 구매해 주신 감사의 의미로 저희가 미친 특가입니다. 이건 진짜 어디서도 구매를 못하는 단돈 99,000원에 튜브가 5개, 기기 이렇게 해서 크림이 총 5개가 가는 거예요. 크림만도 4개를 쿠팡에서 사시면 거의 20만원 정도 하거든요. 그런데 저희는 이거를 99,000원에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합니다. 상품으로 지난번에 한 세트로 우리가 이거 받았는데 이거 크림 다 쓰고 나면 리필이 어차피 필요하시잖아요. 이번에 구매하시게 되면 크림만 5개, 기기가 2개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 기기 하나 선물 드려도 되고 또 선물을 못 줘. 너무 아까워서 아무도 못 줘요. 나만 써야 돼요. 왜냐면 이거 너무 말도 안 되기 때문에. 진짜 써보신 분들 아시지만 주름 개선에 미쳤습니다. 저도 이런 거 처음 써봤지만 정말 정말 진짜 좋아서 아무도 줄 수가 없어요. 나만 써야 돼요. 근데 혹시라도 여유가 생기면 선물을 줄 수도 있고, 아니 크림이 5개에다가 기기에다가 이거 한 세트에다가 크림 리필이 다 4개인데 10만원도 안 넘는 단돈 99,000원에 이거 말이 안 됩니다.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이번에 또 특가로 딱 오늘부터 금요일까지 공구 진행을 하니까 언니들 이거 놓치시면 안 됩니다. 어차피 이거 선물로 받았기 때문에 우리 리필은 꼭 필요하거든요.
리필만 4개를 사도 20만원 상당인데 기기가 하나 더 가면서 단돈 99,000원에 언니들한테 특가로 요번에 셀링샷에서 또 이 아이 밴딩을 미친 짓을 했습니다. 공구 놓치지 마시고요. 공구 기간 동안에 셀링샷 이번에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받아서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가 기존에 주름관리 했었을 때 그 효과보다 좀 더 큰 효과를 주는 게 바로 아이밴딩 샷이에요. 써보시면 알거든요. 써봤으니 아실 거예요. 진짜 좋거든요. 놓치지 마시고요. 이번 기회도 여러분들 꽉 잡아서 찬바람 불어서 이제 수분 빠지면 짜글짜글한 내 얼굴이 드러납니다. 내 얼굴 드러날 때 탱글탱글하게 이렇게 저처럼 세상에 어떻게 이 고양이 주름을 잡을 수가 있는지 저는 밤마다 5분씩 하고 밤마다. 언니들 사랑 많이 해주시고요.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